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그 모든 악을 버리라, 우상을 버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마음의 악을 깨끗하게 씻어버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악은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순간에만, 그리고 특별한 순간에만, 혹은 이 예배를 드릴 때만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존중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어떤 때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거나 무시하고 잊어버리며 하나님을 쉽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이 악을 행하게 될 때에 우리는 큰 심판을 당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멸망, 완전한 심판이 아니라고 말씀하시죠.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니라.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길을 열어놓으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다른 기회를 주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완전히 진멸시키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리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리로, 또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리로 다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돌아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선지자들은 거짓 예언들을 통해서 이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 칼과 기근을 보지 않는다 예언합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그 거짓 예언자들을 향해 바람이라고 말합니다. 이 바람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루아흐라는 말인데, 이 루아흐라는 말은 성령을 의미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루아흐, 이 바람이란 그저 단순한 바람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비꼬는 듯한 표현으로서의 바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저 바람 흉내를 내는 자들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이런 거짓 예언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십삼 절에서 읽은 것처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즉 말씀이 없는 껍데기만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속이 채워지지 않는 쭉정이로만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창조의 말씀이고 구원의 말씀이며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운동력이 있고 그 말씀은 모든 것을 찔러 쪼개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 말씀의 능력을 또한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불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은 나무가 돼서 불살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불이 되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말이 내 마음을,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불이 되어서 우리 마음을 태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마음이 정결케 돼야 하는 것이고 온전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마음 그리고 내 입에 하나님 말씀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훈련을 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멸망의 자리로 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멀리 할 때 불로 그 심판이 임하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불로 다가올지라도 그 불로 인하여서 내 마음이 정결케 된다면 하나님 나의 마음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믿음의 삶을 선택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유다는 그렇게 하지 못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갔으나 우리는 다시 마음을 돌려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고 온전한 길을 회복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입니다. 섬기고 봉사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주신 사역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함께해 주시사 주시는 말씀에 우리가 위로받고 참 평안을 얻는 귀한 은혜의 시간, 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또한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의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